칠흑같이 어두운 밤, 누군가를 뒤쫓는 남자.
Don't move. You're under arrest for counterfeiting.
영국 역사상 가장 유능한 범죄 수사관이었던 그는 놀랍게도 과학자 아이작 뉴턴이었다. 사과는 왜 땅에 수직으로 떨어질까? 이 짧은 질문에서 만유인력의 법칙을 밝혀낸 영국의 천재 과학자 아이작 뉴턴. 불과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교수가 된 그는 중력의 법칙뿐 아니라 운동의 삼 법칙 등을 발견하며 최고의 과학자로 명성을 얻었는데, 그러던 천육백구십육 년 뉴턴은 돌연 대학교를 떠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 그곳은 뜻밖에도 영국 왕립 조폐국이었다. 화폐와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조폐국의 감사가 된 뉴턴. 그가 이 자리에 앉게 된 것은 한 통의 편지 때문이었다.
Chancellor of the Exchequer. Wonder what this is about.
The palace is deeply troubled by serious counterfeiting offenses at the moment. Thus, we're hoping that you might be able to find a way to solve this problem and relieve His Majesty's growing concern.
이 편지는 영국의 재무장관인 윌리엄 라운스가 보낸 것으로 화폐 범죄에 대해 조언을 구한다는 내용이었다. 당시 영국은 화폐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 금화나 은화의 액면가보다 동전을 만드는 데 들어간 금이나 은의 값어치가 더 높았기 때문이었다. 그로 인해 여러 가지 폐해가 일어났는데
This will do, right? No way. Shave a little more off, will ya?
동전의 테두리를 깎은 후 깎아낸 금이나 은을 팔아 돈을 챙기고 동전은 동전대로 사용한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깎아낸 금과 은을 녹여서 위조화폐를 만들기도 했다. 그로 인해 당시 유통된 화폐의 약 십 퍼센트가 위조화폐일 정도였고 거리에서는 모양이 상한 금화나 은화를 찾아볼 수 없었는데 화폐를 발행한 왕실은 그만큼 손해를 볼 수밖에 없었다. 이에 재무장관은 여러 학자들에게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도와달라는 편지를 썼고 이 편지를 받은 학자들 중 한 사람이 뉴턴이었던 것이다.
How can I stop them from damaging the coins? I've got it!
뉴턴은 기막힌 아이디어를 내는데
It looks different, doesn't it?
Yeah, there are ridges around the.
바로 화폐의 테두리에 톱니바퀴 모양의 무늬를 새기는 것이었다. 겉보기엔 작은 변화였지만 그 효과는 엄청났다.
You shaved the edge off, didn't you? I can take it.
화폐를 훼손했을 경우 육안으로 쉽게 구분됐기 때문에 더 이상 화폐의 테두리를 깎지 못하게 된 것이다.
It's going nowhere. Damn it.
게다가 테두리에 톱니바퀴 무늬를 만들기 위해선 정교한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화폐를 위조하는 것도 쉽지 않았다. 결국 전 세계 대부분의 동전이 이 톱니바퀴 무늬를 사용하게 됐는데 현재도 사용되는 동전의 디자인은 놀랍게도 뉴턴의 아이디어였던 것이다. 뛰어난 아이디어로 영국 왕실의 오랜 고민을 해결한 뉴턴. 영국 재무부는 그에게 왕립조폐국의 감사직을 제안했고 이에 뉴턴은 대학교를 떠나 조폐국에 몸을 담게 된 것이다.
그런데 뉴턴의 활약은 이뿐만이 아니었다. 당시 뉴턴이 맡게 된 조폐국의 감사는 화폐 위조범들을 체포하는 수사관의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수사관이 된 뉴턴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한다. 그는 범죄자들을 잡기 위해서라면 불량배들과 협력하는 것도 꺼리지 않았고, 범죄자를 직접 취조해 공범을 찾아내기도 했다. 그렇게 런던의 암흑가를 배회하며 수십 명의 화폐 위조범들을 체포한 뉴턴.
Under arrest for
그는 범죄자들이 두려워하는 수사관으로 이름을 떨치게 된다.
그런데
I heard that you're a famous detective now. <laughs> If you're really that good, why don't you come and get me?
뉴턴을 비웃는 한 남자가 있었다. 악명 높은 화폐 위조범이었던 윌리엄 첼로너. 금속을 다루는 기술이 뛰어났던 그는 누구보다 감쪽같이 화폐를 위조했는데, 첼로너가 위조한 화폐는 오늘날의 가치로 무려 약 사백만 파운드에 달했다. 그러나 첼로너는 범죄가 들통날 때마다 증거를 없애거나 다른 사람에게 누명을 씌워 번번이 법망을 빠져나갔다.
I swear I will catch you without fail.
첼로너로부터 조롱 섞인 편지를 받은 뉴턴은 반드시 그를 체포하겠다고 다짐했는데,
What? Newton is trying to catch me? <laughs>
Yes, he is. So you better be careful.
Hey, Shylock.
Hey, Lawson.
I think you're going to be quite happy about what I'm about to say.
All right, I'm listening.
It's about the lottery.
What? The, the lottery?
첼로너는 화폐에 이어 영국 왕실이 발행한 복권까지 위조하기에 이른다.
That's them, right?
Yes. Please be careful.
Relax, it's me. I don't make mistakes, right? Let's go.
I've got the stuff. Where's the money? I want to see the merchandise first. All right. You, you, Challoner, you're under arrest for counterfeiting.
첼로너를 체포하는 데 성공한 뉴턴.
No, no. I, uh, wait, stop, no. I, I haven't done anything wrong. He did this. He brought me into this deal. It was all him.
Lawson, you did an excellent job.
모든 건 뉴턴의 계획적인 함정 수사였다.
Really? You let me go? Yes. On one condition.
뉴턴은 공범인 로슨을 석방해주는 조건으로 첼로너를 범죄에 끌어들이게 했고, 마침내 첼로너를 범죄 현장에서 체포한 것이었다.
You're under arrest for counter.
Wait.
I sentence William Challoner to death for counterfeiting and circulating counterfeit currency.
결국 법정에서 교수형을 선고받은 첼로너.
Please. S- Sir Newton, please, spare me. Please.
그는 천육백구십구 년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된다. 화폐의 훼손을 막는 아이디어를 냈을 뿐 아니라 악명을 떨친 화폐 위조범을 잡는 데 성공한 뉴턴. 능력을 인정받은 그는 조폐국 감사로 임명된 지 불과 삼 년 만에 국장 자리에까지 올랐고, 그 후 삼십여 년 동안 영국 왕립 조폐국장으로 일하며 명수사관으로 이름을 떨치게 된다. 만유인력의 법칙을 밝힌 천재 과학자로만 알려진 뉴턴. 하지만 그는 뛰어난 두뇌로 현재까지 사용되는 화폐 디자인을 만들었을 뿐 아니라 수많은 화폐 위조범들을 체포한 세기의 명탐정이었다.